오늘 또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오늘은 1월 19일 금요일입니다. 오늘 또 금요 기도회에서 기도하는 모든 기도 제목들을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오늘은 요한복음 6장 60절에서 71절 말씀을 통해서 주께 있는 영생의 말씀, 주께 있는 영생의 말씀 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본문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성으로 듣기를 원하시는 분은 아래 주소를 클릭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제자 중 여럿이 듣고 말하되,
이 말씀은 어렵도다. 누가 들을 수 있느냐?
한데 예수께서 스스로 제자들이 이 말씀에 대하여 수군거리는 줄 아시고 이르시되,
61절,
이 말이 너희에게 걸림이 되느냐?
62절,
그러면 너희는 인자가 이전에 있던 곳으로 올라가는 것을 본다면 어떻게 하겠느냐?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63절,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은 영이요 생명이라. 그러나 너희 중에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 있느니라.
64절,
이는 예수께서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 누구며 자기를 팔 자가 누구인지 처음부터 아심이로라.
65절,
그러므로 전에 너희에게 말하기를 내 아버지께서 오게 하여 주지 아니하시면 누구든지 내게 올 수 없다 하였노라.
66절,
그때부터 그의 제자 중에서 많은 사람이 떠나가고 다시 그와 함께 다니지 아니하더라.
67절,
예수께서 12 제자에게 이르시되,
너희도 가려느냐?
68절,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되,
주여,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오리이까? 우리가 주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자이신 줄 믿고 알았사옵나이다.
69절, 70절,
내가 너희 12를 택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러나 너희 중에 한 사람은 마귀니라.
이 말씀은 가룟 시몬의 아들 유다를 가리키심이라.
71절,
그는 12 중에 하나로 예수를 팔 자로라.
아멘. 마지막 71절까지 봤습니다. 본문 요약은 이렇습니다. 제자들이 인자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심으로 영생을 얻는다는 주님의 말씀을 듣고 제자들은 잘 이해하지를 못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살리는 것은 육이 아니라 영이라고 하시니 그때부터 많은 사람이 예수님을 떠나고 함께 다니지를 않습니다. 그리고 베드로의 믿음의 고백을 들으신 예수님이 12제자 중 한 사람은 마귀라고 말씀하시는 내용입니다.
질문과 묵상하기 1. 현재 내가 처한 환경에서 영의 생각이 아닌 육의 생각을 잘 분별합니까? 늘 좋은 게 좋은 것이라며 수용하다가 구원을 놓치고 있지는 않습니까? 60절 63절 보게 되면 60절에 제자 중 여럿이 듣고 말하되 이 말씀은 어렵도다. 누가 들을 수 있느냐. 63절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에게 이른 말은 영이요 생명이라. <clears throat> 제자들이 인자의 살과 피를 먹고 마셔야 영생을 얻는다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이해하지를 못하고 어려워하죠. 말씀을 육의 가치관으로 듣게 되면은 마음에 걸림이 되기 때문입니다. 아니, 될 수밖에 없고요. 여기서 예수님과 함께 할 자와 떠날 자가 이제 나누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영의 말씀으로 듣게 되면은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것이고, 육의 말씀으로 듣게 되면은 예수님을 떠나게 되는 것이죠. 지금까지 주님과 함께 했다고 할지라도 영의 생각이 아니면 <clears throat> 결국 주님을 떠나게 되는 것입니다. 성도는 자기 자신과 남을 무조건 받아주고 이해하기보다 구원의 관점으로 분별하여 처신해야 하는 것이죠. 구원의 관점으로 인내하거나 끊지 못하면 결코 구원을 이룰 수가 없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현재 내가 처한 환경에서 영의 생각이 아닌 육의 생각을 잘 분별합니까? 늘 좋은 게 좋은 것이라며 수용하다가 구원을 놓치고 있지는 않습니까? 지금 여러분들은 어떤 환경에 처해 있습니까? 저 같은 경우는 교회 운영과 목회를 계속하려면은 또 목회자의 그 이중직을 수용하면서 직장을 다녀야 되느냐, 아니면 그냥 주든지 믿고 믿음으로 기도하고 있어야 되는가, 이런 갈등이 있어요, 사실은. 그러나 지금은 이제 기도하기로 일단 작정을 했습니다. 영분별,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되겠죠. 물론 목회자인 저도 때로는 모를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알 때까지 기도하는 것이죠. 그리고 늘 좋은 게 좋은 것이라며 수용하다가 구원을 놓치고 있지는 않습니까? 이게 무슨 뜻 같습니까? 좋은 게 좋은 것이다. 가령 예를 들어서 이런 것들이 있을 수가 있어요. 아내는 믿고 남편은 안 믿고, 그러면 남편이 안 믿는 집안은 남편이 주일날 놀러 가자면 아내가 이것을 거부하기가 쉽지가 않죠. 그래, 가정을 위해서라도 남편과 함께 자녀들과 놀러 가줘야겠다 라고 주일 예배를 빠뜨리고 놀러 가는 경우도 종종 있을 수가 있죠. 근데 언젠가 기독교 방송에선가 그런 간증을 한번 들은 적이 있었습니다. 남편은 신앙생활을 안 하기 때문에 놀러 가자고 그래서 놀러 가다가 예배 빠지고 놀러 가다가 대형 사고를 나가지고 그때 회개한 적이 있었다고 그런 고백을 들었는데요. 좋은 게 다 좋은 건 아니죠. 우리가 구원의 관점에서 우리가 믿음을 지키고 예배의 자리에 나가야 할 때에는 분명하게 우리가 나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다가 우리가 구원을 놓치면은 우리 인생은 정말 실패한 인생이 되겠죠. 저도 영적인 목회자가 되려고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어떤 어려운 환경에 처했다 할지라도 믿음으로 기도하며 나갈 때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2번 봅니다. 나는 말씀이 이해되지 않는다고 주님 품을 떠나지는 않습니까? 비록 부족하고 연약해도 주께 다시 돌아옵니까? 66절 68절 볼까요? 66절에 보게 되면 그때부터 그의 제자 중에서 많은 사람이 떠나가고 다시 그와 함께 다니지 아니하더라. 68절에 보게 되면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되 주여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오리까?
예수님은 제자 중 많은 사람이 떠나자 12 제자에게도 너희들도 가려느냐, 너희도 가려느냐라고 물으시죠. 이때 시몬 베드로가 주여, 주님, 영생의 말씀이 주님께 있는데 우리가 누구에게로 갑니까? 라고 대답하죠. 비록 베드로는 후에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하는 실패를 겪었지만 마침내 회개하고 주님께 다시 돌아와 사명감을 회복하고 사명을 감당하게 되죠. 이처럼 택함을 받은 자는 어떤 환경에도 결국 영의 일을 택하여 영생의 길을 찾고 깨닫게 되는 것이죠. 나는 말씀이 이해되지 않는다고 주님 품을 떠나지는 않습니까? 사실 말씀이 이해되지 않는다고 주님 교회를 떠난 사람이 많죠. 그런데 제가 엊그제 그 정철 영어, 많이 들으셨죠? 정철 영어 선생, 정철 선생님의 그 간증을 들었는데, 그분도 이제 아들에게 전도를 받아가지고 교회 나가는데 말씀이 이해가 됩니까? 전혀 말씀이 이해가 되지 않지만은 이곳저곳 찾아다니면서 말씀을 이해하기 위해서 몸부림치다가 결국 예수님을 만났다고 그런 간증을 들었습니다. 우리가 말씀이 처음 가서 이해되는 사람은 없습니다. 교회 처음 가서 말씀이 이해되는 사람은 결코 없죠. 그 아무도 없습니다. 그러다 다니다 보면은 언젠가 성령께서 때가 되면 그 말씀을 깨닫게 되고, 또 우리가 교회 가서 훈련을 또 통해서 또 이해가 되고 깨닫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해되지 않고 깨닫지를 못해도 교회를 계속적으로 나가다 보면은 반드시 깨닫게 될 줄로 믿습니다. 비록 부족하고 연약해도 주께 다시 돌아옵니까? 지금 베드로는 영생의 말씀이 여기 있는데 누가 내가 어떻게 감히 주님 곁을 떠납니까? 라고 고백했었죠. 그러나 예수님을 세 번씩이나 부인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주님께 돌아와서 사명을 감당했죠. 저도 그럴 때가 있었습니다. 제 고집대로 살다가 잠시 주님 곁을 떠났지만은 다시 돌아와서 목회자가 되었습니다. 혹시 저의 이 큐티를 들으신 분 중에 아직 전에 교회 다니다가 안 나가신 분이 계신다면은 다시 나가시면 하나님께서 크게 기뻐하시고 또 귀한 사명 감당할 수 있도록 능력도 주실 줄로 믿습니다.
3번 봅니다. 내가 끝까지 고집 피우며 회개하지 않는 마음은 무엇입니까? 현재 반복적으로 나를 반대하는 사람과 사건이 속히 돌이키라는 주님의 외침으로 들립니까? 70절, 71절 마지막 절까지 보게 되면요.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희 열두를 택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러나 너희 중에 한 사람은 마귀니라. 이 말씀을 가롯 시몬의 아들 유다를 가르치심이라. 예수께서 열두 제자에게 너희 중에 한 사람은 마귀라고 말씀하시죠. 그런데 이때 예수님이 가룟 유다를 지목하여 말씀하시지 않는 것은 그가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간절히 바라셨기 때문이죠. 네가 마귀다 라고 유다를 말을 할 수도 있죠. 그러나 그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지신 날까지 나를 팔 자가 있다고 말씀하셔도 돌이키질 않았죠. 결국 그는 자기 욕심에 이끌려서 주님을 배신하고 스스로 자살하고 말죠. 이렇게 끝까지 악한 생각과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는 자는 지옥을 살게 되는 것이죠. 뭐 지옥 가게 되는 것이죠. 내가 끝까지 고집피며 회개하지 않는 마음은 무엇입니까? 우리 각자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저 같은 경우는 완전히 죽든지 살든지 주님 앞에 올인해야 되는데 한 10% 정도는 올인하지 못한 부분이 있어서 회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금년부터는 올인해 보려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부족하죠? 저도 많이 부족합니다. 네, 현재 반복적으로 나를 반대하는 사람과 사건이 속히 돌이키라는 주님의 외침으로 들립니까? 여러분의 의견, 삶, 반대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아내의 잔소리, 남편의 잔소리, 자녀들의 잔소리, 또는 직장, 선후배의 잔소리, 이런 것들을 우리는 한번 생각해 보면서 그런 말들을 들을 때 나를 속히 어떤 주님 앞으로 돌이키라는 그런 뜻들이 있지 않을까요? 저도 과거에 그랬던 적이 있었습니다. 아내와 아들의 잔소리가 싫었던 적이 있습니다. 그러나 돌이켜보면은 내가 돌이키지 못해서 그런 말들을 듣는구나 라고 생각하고 지금은 돌이키고 주님의 뜻대로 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오늘 또 여러분들도 그렇게 깨닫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말씀 묵상으로 영의 생각을 하여 사건과 사람을 구원의 관점으로 분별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말씀이 이해되지 않고 듣기 어렵더라도 주님 곁을 떠나지 않고 끝까지 교회 공동체에 속해 있어 듣는 귀와 마음이 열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이제는 내 뜻대로 되지 않는 환경에서 주님의 간절한 외침을 듣고 속히 돌이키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이해되지 않더라도 교회에 나가 말씀을 듣고 주님 따라가기를 원합니다. 나의 생명이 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449장 예수 따라가며 함께 찬양 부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샬롬.
예수 따라가며 복음 순종하며 우리 행할 길 환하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늘 함께 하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해를 당하거나 우리 고생할 때 주가 위로해 주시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위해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남의 짐을 지고 슬픔 위로하면 주가 상급을 주시겠네.
짐을 지고 슬픔 위로하며 주가 상급을 주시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항상 복 내려주시리라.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내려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아버지 하나님, 때로는 내가 어려운 환경에 처했을 때에 주님의 말씀을 이해하지 못할 때가 많이 있었습니다. 이해하지 못하더라도 우리는 그 말씀을 믿고 순종하며 따라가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종과 또 우리 속하는 모든 분들이 내가 처한 환경에서 자기의 생각이 아닌 영의 생각을 가지고 잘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늘 좋은 것이 아니라 우리가 구원을 외치는 일을 행하지 않도록 영적 분별력을 허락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어떤 환경 가운데서도 주님의 말씀이 이해되지 않을 때도 주님 곁을 떠나지 않고 주님 붙잡고 있다면은 언젠가는 주님께서 깨어버릴 이 땅을 믿고 늘 포도나무에 붙어있는 가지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아직 끝까지 고집 피우고 회개하지 않는 것이 있다면 돌이켜 회개하기 원합니다. 깨달아 회개하게 주시고 예수님 말씀에 완전히 순종하며 따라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나의 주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